1. 그날 딸이 집을 나갔다. 퇴근길 지하철에서 문득 생각했습니다. 오늘 저녁은 뭘 먹지? 그게 전부였습니다. 딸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, 아내가 왜 요즘 말이 없는지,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. 회사에서 살아남는 것, 월급 받아 집 지키는 것, 그게 아버지의 책임이라 믿었으니까요. 집 앞 계단을 올라가는데 현관문이 열려 있었습니다. 이상했습니다. 평소 같으면 딸이 벌써 잠긴 문을 열어줬을 텐데 들어서니 딸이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. 가방이 바닥에 놓여 있고 물 한 컵이 그대로 식탁 위에. 무슨 할 말이라도 있니? 딸은 대답 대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. 아빠, 나 그림 계속하고 싶어. 순간 머리가 지끈했습니다. 또 시작이구나. 또 현실 모르는 소리구나. 지수야, 아빠가 몇 번을 말했냐? 그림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 몇이나 되는데. 아빠 같은 인생은 살기 싫어. 그 한마디에 모든 게 멈췄습니다. 평생 참아왔던 게 있습니다. 젊은 시절, 나도 꿈이 있었다는 것. 아내에게 미안한 게 너무 많다는 것. 회사에서 늘 고개 숙이며 산다는 것. 그 모든 게 한순간에 치밀어 올랐습니다. 아빠 같은 인생? 손이 먼저 움직였습니다. 딸의 컵을 쓸어버렸습니다. 유리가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뭔가 더 큰 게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내가 뭘 안다고 그런 말을 해? 아빠가 얼마나 고생해서 너 키웠는데. 딸은 울지도 않았습니다. 그저 조용히 말했습니다. 아빠가 뭘 버렸는지 알아? 엄마가 아빠 때문에 얼마나 울었는지도 알아? 그 말에 이성이 끊어졌습니다. 나가. 당장 나가. 그렇게 잘난 내 인생. 내가 알아서 살아봐. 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방으로 들어가더니 가방 하나만 메고 나왔습니다. 현관문을 나서기 직전 딸이 뒤돌아봤습니다. 아빠, 나 용기는 없어. 근데 여기 있으면 죽을 것 같아. 문이 닫혔습니다. 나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. 발밑에 깨진 유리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. 그날 밤 부서진 컵을 치우면서 문득 깨달았습니다. 내가 부순 건 컵이 아니었다는 걸. 7년이라는 시간. 처음 1년은 분노와 자존심으로 버텼습니다. 먼저 연락해야 할 건 걔지. 내가 뭘 잘못했다고. 회사 사람들에게는 딸이 유학 갔다고 둘러댔습니다. 2년째 아내의 기일에 혼자 절을 올렸습니다. 딸이 없는 제사상은 너무 텅 비어 보였습니다. 3년째부터는 밤마다 딸의 방문을 열었다 닫았습니다. 그냥 확인하고 싶었습니다. 딸이 정말 없다는 걸. 4년째 우연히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집다가 손이 멈췄습니다.
혹시 지수도 이런 거 먹고 살까? 그날 밤 처음으로 딸의 SNS를 찾아봤습니다. 일러스트레이터 지망생 소규모 전시 참여 초상화 의뢰받습니다. 댓글들이 달려 있었습니다. 그림 너무 따뜻해요. 감동받았어요. 다음 전시도 기대할게요. 딸은 나 없이도 잘 살고 있었습니다. 아니, 어쩌면 나 없이 더 잘 살고 있었습니다. 그날 밤 소주 2병을 마셨습니다. 취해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. 5년째 회사 후배가 물었습니다. 과장님, 따님은 뭐 하세요? 잘 지내지. 딸이 뭘 하는지, 어디 사는지, 행복한지, 슬픈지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. 6년째 건강검진에서 의사가 말했습니다. 스트레스 관리 좀 하세요. 이러다 큰일 납니다. 큰일은 이미 났는데 의사는 몰랐습니다. 7년째 되던 어느 봄날 우편함을 열었습니다. 청구서 사이에 파란 봉투 하나, 손글씨로 적힌 주소, 딸의 글씨체였습니다. 아빠에게. 그 두 글자를 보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. 3. 편지 봉투 안의 진실. 집에 들어와 한참을 그 봉투를 바라봤습니다. 열면 뭐가 나올까? 원망일까? 미움일까? 손이 떨렸습니다. 칼로 조심스럽게 뜯었습니다. 편지 4장, USB 하나, 그리고 작은 쪽지. 쪽지를 펼쳤습니다. 아빠가 버린 건 꿈이 아니라 나였어. 가슴이 무너졌습니다. 편지 1. 아빠, 나 그날 정말 무서웠어. 아빠 목소리도 무섭고 깨지는 소리도 무서웠어. 근데 더 무서웠던 건 아빠 옆에 있으면 내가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았다는 거야. 아빠는 늘 현실을 말했지만 내 현실은 아빠였어. 나를 작게 만드는 현실. 읽으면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. 편지 2. 아빠, 엄마가 돌아가셨을 때 나는 아빠가 무너질까봐 무서웠어. 그래서 아빠 말 다 들어줬어. 학원도 다니고 공부도 했어. 근데 나중에 알았어. 나는 아빠의 기대가 아니라 아빠의 두려움을 대신 짊어지고 있었다는 걸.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주저앉았습니다. 나는 딸을 지킨 게 아니었습니다. 딸에게 내 짐을 떠넘긴 것이었습니다. 편지 3. 아빠, 나 진짜 많이 힘들었어. 돈이 없어서 하루에 삼각김밥 하나 먹고 지하철 화장실에서 씻은 적도 많아. 추운 겨울에 고시원에서 떨면서 잤어. 근데 그때마다 아빠가 떠올랐어. 아빠도 이렇게 버텼겠지. 아빠처럼 나도 포기하지 말아야지.
딸은 내가 준 상처를 힘으로 바꾸고 있었습니다. 나는 그저 울기만 했습니다. 편지 4. 아빠, 근데 하나만 말해줘. 그날, 그때 아빠는 정말 날 사랑했어? 숨이 막혔습니다. 딸은 7년 동안 단 하나의 의심을 안고 살아왔던 것입니다. 내가 사랑했는지. 4. USB 속 기억들. 떨리는 손으로 USB를 꽂았습니다. 폴더가 하나 있었습니다. 아빠. 첫 번째 파일. 출근하는 내 뒷모습. 두 번째 파일. 초등학교 때 내가 딸 머리 묶어주는 장면. 나는 기억도 못하는데 딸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. 세 번째 파일을 열었습니다. 비 오는 날. 버스 정류장. 혼자 우산도 없이 서 있는 어린 딸. 그리고 멀리 우산 쓰고 지나가는 나. 나는 딸을 그냥 지나쳤던 것입니다. 아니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. 아니 보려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. 마지막 파일은 영상이었습니다. 딸이 카메라를 보며 말했습니다. 아빠, 나 아직도 아빠 딸이에요. 아빠가 날 버렸어도 나는 아빠 딸이에요. 그 말에 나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. 50평생 이렇게 운 적이 없었습니다. 5. 전화를 걸다. 딸의 번호는 7년 동안 그대로였습니다. 한 번도 바꾸지 않았습니다. 전화 버튼 위에 손가락을 올렸습니다. 눌렀다가 취소했습니다. 다시 눌렀다가 또 취소했습니다. 뭐라고 말하지? 미안하다는 말이 통할까? 딸이 받기는 할까? 10번째 시도에서 드디어 눌렀습니다. 신호가 갔습니다. 한 번, 두 번. 여보세요? 7년 만에 듣는 목소리. 낯설면서도 너무나 그리운 목소리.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숨소리만 나왔습니다. 아빠. 딸이 먼저 알아봤습니다. 응, 겨우 한마디 했습니다. 아빠 맞아? 미안하다. 정말 미안하다. 딸은 한참 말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. 아빠 왜 이제야? 그 한마디에 가슴이 찢어졌습니다. 6. 재회. 며칠 뒤 역 앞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 1시간 전에 도착해서 서성이었습니다. 그리고 멀리서 딸이 걸어오는 게 보였습니다. 키가 더 커 보였습니다. 얼굴은 더 여위어 보였습니다. 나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딸을 끌어안았습니다. 미안하다, 아빠가 정말 미안하다. 딸은 한참 가만히 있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 아빠 안 늦었어. 나 아빠 기다렸어. 그 말이 내 인생의 구원처럼 들렸습니다.
우리는 그렇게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. 오가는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상관없었습니다. 7년 만에 내 딸이 돌아왔으니까요. 7. 이제야 아는 것들. 지금 나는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말이 뭔지 압니다. 나가서 내 인생 살아봐. 그 말은 훈육이 아니라 추방이었습니다. 나는 딸을 가르친 게 아니라 딸을 잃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. 50년을 살면서 많은 것을 배웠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하나도 몰랐습니다. 사랑한다는 말, 미안하다는 말, 내가 소중하다는 말, 그 말들이 월급보다 중요하다는 것. 딸은 7년 동안 나를 기다렸습니다. 미움보다 사랑이 더 오래 버틴다는 것을 딸이 증명했습니다. 지금 나는 딸의 그림 전시회에 갑니다. 회사 일정 다 미루고 정장 대신 편한 옷 입고 떨리는 마음으로 갑니다. 누군가 제게 묻습니다. 따님, 자랑 좀 해보세요. 이제 나는 이렇게 대답합니다. 제 딸은 요 아버지보다 훨씬 용감한 사람입니다. 아버지보다 훨씬 강한 사람입니다. 그리고 목이 메입니다. 제가 평생 배워야 할 사람입니다. 파란 봉투 안에는 원망이 아니라 기다림이 들어 있었습니다. 그 기다림이 나를 다시 아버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. 이제 나는 아빠에게 라는 이 두 글자의 무게를 평생 안고 살아갈 것입니다. 감사하며, 미안해하며, 사랑하며.